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번에 올린 17성 에테르넬 그리고 아케인에 대한 비교를 영상의 목적과 타겟 그리고 결론까지 포함해서 조금 더 보강된 형태로 영상을 제작해서 와봤습니다. 저번에 녹화된 것과 조금 목소리가 다를 수 있으니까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도 당연히 결론이 추가되었는데요. 첫 번째로 옵션 비교, 두 번째로 가성비 비교, 마지막으로 결론까지 깔끔하게 다루면서 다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 자, 우선 옵션 비교인데요. 그 전에 우선 이 영상의 목적과 타겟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17에테 장신망 그리고 동급의 아케인은 현재 하드세렌 유챔, 미래 노칼 유챔을 노리시는 분들께 적합한 템 세팅이고, 환산은 당연히 5만 초중반에서 그 이상에게 적합한 템 세팅이고요. 미래 노칼 유챔은 기본적으로 환산 6만은 아득하게 넘어야 되다 보니까 먼 미래의 인플레이션까지 고려하는 경우에만 해당하는 케이스겠죠. 사실 본캐에게는 적합한 템 세팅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본캐에게 적합한 템 세팅을 찾으시는 분들은 추후에 업로드할 18에테 템 세팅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테 장신망 노작 가격이 천천히 내려오는 상황인데 최근에는 좀 주춤하면서 다시 올라가는 추세가 살짝 있긴 했었지만 앞으로는 더욱더 내려오겠죠. 그리고 에테르넬 장신망 18성 이상 아케인이 직작 기대값과 경매장가에 괴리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18성 이상의 아케인이 정답일 것인가, 아니면 에테 장신망이 정답인가, 만약 정답이 아니라면 어느 정도로 내려와야 갈만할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기 위해서 오늘은 17성 에테를 사용하는 케이스를 두 가지로 나눠서 비교를 해볼 겁니다. 첫 번째로 대부분의 케이스가 이에 속하는데 17성에다가 유니크 두 줄, 에디 에픽 두 줄, 보통 이벤트를 활용하고 샤타로 별만 붙여주는 케이스죠. 그리고 17성에다가 레전 두 줄, 그리고 에디 에픽 두 줄 이렇게 맞추는 케이스인데, 윗잠은 레전 천장이나 이미 되어 있는 걸 구매하고 샤타로 별을 붙여주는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 잠재의 비중이 꽤나 커져서 사실 가성비 측면에서 좋다고 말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교를 해볼 텐데요. 아무튼 이번 영상은 이런 흐름으로 전개를 해나갈 테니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에테르넬과 아케인의 기본 옵션, 세트 옵션, 추가 옵션, 그리고 잠재의 차이를 비교한 표입니다. 기존의 에테르넬 모자, 상의, 하의 이렇게 세 개를 끼고 있었다고 가정을 할 거고요. 에테 견장, 장갑, 망토, 신발을 추가해서 8세트가 됐다고 가정을 할 겁니다. 그리고 윗잠 두 줄, 에디 두 줄을 기준으로 했고요. 이렇게 설정을 하면 에테르넬이 아케인보다 주스탯 91, 주스탯 11%, 부스탯 61, 공마 46, 방무 11%, 보공 15%가 더 높아집니다. 이걸 보기 좋게 주스탯 4로 바꾸면 무려 63%나 되는 어마어마한 차이를 보이게 되는데요. 이제 여기다 별을 붙여서 17성 에테르넬이 몇 성 아케인과 비슷해지는지 한번 비교해 볼 겁니다. 자, 우선 17 에테르넬과 18 아케인의 비교인데요. 에테르넬이 아케인보다 주스탯 47, 주스탯 11%, 부스탯 17, 방무 11%, 보공 15%가 높고요. 공마는 오히려 아케인에게 22 정도 밀립니다. 이걸 다 합쳐보면 원래 63% 정도 위에 있었던 에테르넬이 31% 정도로 무려 32%나 줄어든 모습을 알 수 있겠는데요. 17성 에테르넬이 18성 아케인을 가볍게 이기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17성 에테르넬과 19성 아케인의 비교인데요. 이쯤 와서는 에테르넬이 이기는 게 주stat 11%, 방무 11%, 보공 15%밖에 없고 주stat은 13 낮으며 공마는 무려 82나 낮습니다. 놀랍게도 이렇게까지 비교를 해도 에테가 매우 근소하게 우위를 점하는데요. 같은 유니크 두 줄, 에디 두 줄, 아니면 레전 두 줄, 에디 두 줄 기준으로는 17성 에테르넬과 19성 아케인이 거의 비슷한 성능을 보인다는 걸 알 수 있는 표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별이 너무 높아지면 어차피 아케인이 압승할 테니까 17성 에테르넬과 20성 아케인을 마지막으로 비교해보도록 합시다. 여기서도 이기는 건 주stat, 방무, 보공뿐입니다. 주stat과 공마 차이는 더더욱 벌어져 무려 아케인이 주stat 32% 정도 앞서게 됩니다. 딱 보니까 아케인 장비 4개가 별이 올라갈 때마다 주stat이 32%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죠? 뭐 아무튼 무려 주stat 32%나 밀리긴 하지만 그래도 잠재를 어느 정도 건드려주면 17성 에테르넬이 20성 아케인까지 어떻게 비벼볼 만은 하다는 걸 알 수 있는 표였죠. 그럼 이제 우리는 장비의 성능들을 알았으니까 이 장비들이 얼마나 효율적일지 알아봐야겠죠. 다음은 에테르넬과 아케인의 가성비 비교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표의 내용을 요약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17성 유니크 두 줄, 에픽 두 줄 에테르넬은 18성 레전 24% 에픽 두 줄 아케인과 같으며 19성 유니크 두 줄, 에픽 두 줄 아케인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걸 인게임에 있는 장비들로 보면 대충 이런데 장비의 부위를 떠나서 장비의 옵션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장비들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감이 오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얼마 전에 샤타포스가 있었죠. 최근엔 한 두 달에 한 번씩 하는 것 같은데 17성 유니크 두 줄, 에픽 두 줄 에테르넬의 경우 내부위를 직작하는데 약 290억 정도가 들어갑니다. 뭐 작 비용이라던가 아즈모스 명큐값 이런 걸 만약에 직작 가격에서 빼버린다면 270억 정도로까지 줄일 수 있을 텐데 그건 이제 실제 비용이랑 좀 괴리가 생길 테니까 한 290억에서 300억 정도가 맞는 것 같고요. 매물을 좀 찾아보니까 내부위를 합쳐서 약 350억에서 365억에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18성 레전 24% 에픽 두 줄 아케인인데 샤타 직작 기대값이 약 260억입니다. 그런데 경매장에서 약 270억에서 290억에 구할 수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아케인은 지금까지 작을 하신 분들이 많기도 하고 보통 이렇게 작을 할 때는 레전 장비를 사서 별을 붙이는데 그 과정에 돈이 꽤나 많이 들어가서 경매장과 샤타 직작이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샤타 직작이 조금 무서우시면 경매장에서 구매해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았고요. 공통적으로 장갑은 윗잠을 크뎀 한 줄에 주stat 두 줄로 설정을 했습니다. 쌍크는 아무래도 환산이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 가격도 너무 비싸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19성 유니크 15% 에픽 두 줄 아케인은 샤타 직작 시 약 235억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유니크, 에픽 장비를 만들 때 이벤트 재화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잠재 부분에서 매우 큰 메리트가 있었고 스타포스가 개선되고 나서 19성도 은근 할만하기 때문에 장갑을 제외하면 아예 생 노작부터 직작을 해도 17성 에테르넬, 18성 아케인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세팅을 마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잠재를 6% 정도 더 올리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에테르넬이 유니크 17%에서 레전 23%로, 18성 아케인이 레전 24%에서 레전 30%로, 19성 아케인이 유니크 15%에서 레전 21%로 각각 윗잠이 6% 정도 더 붙었는데요. 유니크와 레전더리가 차이가 큰 만큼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큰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인게임에서 구해온 장비들은 이렇고요. 오른쪽에 있는 19성 아케인의 경우 그냥 에디의 잔만 바르고 수혜큐로 옵션을 띄워주시고 작도 어차피 새로 하는데 얼마 들지 않기 때문에 가져와 봤고요. 우선 17성 레전 2줄 에픽 2줄 에테르넬을 보자면 우선 샤타 직작은 약 340억 정도 들어갑니다. 18성 아케인의 윗잠 레전 30%, 에픽 2줄은 잠재만 되어 있는 깡통 매물을 사서 별을 붙이는 형식으로 강화를 하는데요. 요즘 노작 아케인에다가 레전 30%까지 큐브를 돌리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잠재 조건을 충족한 매물이 매우 부족했고, 이런 경우에는 사실 샤타 직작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깡으로 경매장에서 장비를 구매해 주셔야 되는데 이 경우에 약 440억 정도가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거기에 19성, 레전 2줄, 에픽 2줄 아케인의 경우 반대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매물이 없습니다. 이게 보통 18성 아케인을 쓰다가 별을 한번 눌러서 성공하신 분들이 파는 건데 이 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매물을 확보할 수 없었고요. 대신 이 경우에는 직작할 때 효율이 무척 좋았습니다. 무려 샤타 직작을 하면 280억 정도만 쓰고도 내 부위를 완성시킬 수 있었습니다. 윗잠 21%까지는 직작으로 완성시키기가 굉장히 쉽고 별만 잘 해결하면 장비를 완성시킬 수 있기 때문에 기대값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에테르넬 장신망이 개당 40억 정도로 매우 비싸기 때문에 부위당 15억에서 20억 정도 내려가고 견장도 가격이 조금 내려간다면 17성 에테르넬 기대값과 19성 아케인의 기대값이 비슷해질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에테르넬이 무척 비싸서 그런지 직작을 한다고 하면 19성 아케인 직작이 훨씬 더 싸게 먹힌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비교는 여기까지 할 건데요. 여기서 더 이상 옵션을 올리면 에테르넬도 17성 치고는 너무나도 뛰어난 잠재를 구해와야 되고 18성 아케인은 윗잠 오리탈 매물을 구해와야 될 겁니다. 이 정도면 어느 정도 효율이 머릿속에 잡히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성비를 열심히 얘기했으니까 정리하는 시간도 필요하겠죠? 자, 첫 번째로 기본적인 옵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기본적으로 아케인을 가는 세팅과 에테 장신망을 맞추는 세팅의 기본 체급 차이는 기본 옵션, 세트 옵션, 추가 옵션, 그리고 잠재 차이만으로 에테 8셋이 주스탯 63% 정도 우위에 있습니다. 생각보다 어마어마한 차이죠. 그리고 17에테와 18성 아케인을 비교하면 에테가 주스탯 31%에서 32% 정도 우위에 있고요. 19성 아케인과 비교하면 에테와 아케인이 비슷한 성능을 보입니다. 그리고 20성 아케인이랑 비교하면 사실 비교하기도 좀 미안한데 아케인이 주스탯 31%에서 32% 정도 우위에 있습니다. 잠재는 당연히 동일 수준이라고 가정이 된 상태고, 여기서 말하는 동일 수준이라는 건 퍼센트가 똑같다는 게 아니라 유니크 두 줄이라면 에테는 17%, 아케인은 15%겠죠. 그렇게 에테 잠재 보정값이 고려되어 있는 수치라는 걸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17성 에테는 좋을까요? 이게 이 영상의 결론인데 눈치채신 분들이 많겠지만 아직은 시기상조인 세팅입니다. 그 이유를 천천히 살펴보자면 우리가 대부분 사용하게 될 유니크 두 줄, 에픽 두 줄 에테르넬의 경우에도 17성 에테 샤타 직작 비용이 동일 성능 18성 아케인 구매 비용과 같으며 직작으로 눈을 돌린다고 해도 19성 아케인 직작 비용과 무려 60억이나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17성 에테를 선택하는 것보다 19성 아케인 직작을 선택하는 게 기대값상 60억 정도 이득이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17성 에테를 선택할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레전 두 줄의 에픽 두 줄 에테르넬도 마찬가지입니다. 17성 에테 샤타 직작 비용과 동일 성능의 19성 아케인 직작 비용이 60억 정도 차이가 납니다. 18성 아케인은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는데 18성 레전 30퍼 에픽 두 줄 아케인은 17성 에테보다 전체적으로 따지면 100억 정도 더 비싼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마 유챔용으로 구매하신 분들이 많아서 그렇지 않을까 짐작을 해봅니다. 뭐 정말 간단한 얘기지만 에테 장신망 노작 가격이 아직 비싸다는 겁니다. 지금보다 20억 가까이 떨어져야 17에테가 아케인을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될 겁니다. 현재 가격까지 떨어지는 것도 꽤나 오래 걸렸던 걸 생각하면 노작 가격이 20억 정도 떨어지는 건 사실 굉장히 뒤의 이야기일 것 같은데, 따라서 17에테는 시기상조인 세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충분히 아케인도 비싸다고 생각해서 17성 에테르넬도 괜찮지 않을까 하면서 자료 조사를 시작했는데 예상외의 결과가 나와서 조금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결론까지 다뤄봤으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사랑해주시는 유튜브 여러분들, 치지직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은 저번주에 업로드된 영상을 조금 더 보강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저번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서 불편함을 느끼셨던 모든 분들께 사과드리며 앞으로는 더욱더 정진하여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18성 에테르넬은 테스트 서버를 천천히 확인하고 신중하게 만들어서 업로드하겠습니다. 조만간 업로드 일정을 알려드릴 테니 커뮤니티를 확인해주세요. 많이 부족한 유튜버지만 항상 많은 관심과 사랑 감사드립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